안녕하세요. 신엑소시스트. 네. 제사주 작가님들 죄송합니다. 저는 곧 있으면 죽어요. 오월에요. 오월 중순에 죽고 <coughs> 왜 괴롭힌 이유? 이게 죽을, 음, 죽을 사주는 끝까지 괴롭히고 죽어요. 왜? 내 몸에 귀신들이 많고 망자들이야. 다른 사람들 빙의죠. 단순 빙의, 단순 빙의 귀신 몸에 들어가 생활했지만 나는 아니야. 왜? 이런 귀신들이 많았거든요. 망자들이. 억울해 가신 분도 있고, 어, 뭐, 비명황사 당하신 분들도 있고, 많아. 근데, 모두 무속인들 싫어하는 거. 그리고, 망자라는 공부 안 했다는 거래요. 무속인들, 무속인들 기본이 망자예요. 근데, 모른다는 거예요, 망자를. 정확하게 모른다는 거예요. 신엑소시스트에서도요. 망자가 뭐야? 응? 모를걸요? 무속인 진짜 몰라요. 왜? 나를 싫어하니까. 외면하니까. 내가 계속 괴롭힌 이후에 끝까지 괴롭히고 사망해야 하니까. 이게, 이게 병 걸렸어요. 모든 무속인 다 싫어하는 거니까. 귀신이, 저는 귀신이 매일 사투합니다. 매일매일 와요. 찾아오고 왔다 갔다 하고, 어? 가족 때리고. 그러게 돼버렸어요. 끝까지 해야 죽이, 죽으니까. 그래서 신이 걷어가요. 신의 세계에서. 저주하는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검은 소녀 있거든요. 다 기다려. 와야 하니까. 다 말하고 아는데 계속 괴롭히게 해야 한대요. 이게 죽을 사주 운명이에요. 내, 내 운명 알았고, 어느 법, 법사님이 신청 안 했지만 나는 알았어요. 실패, 실패한 거 다 알았어. 내 운명, 내 아니까, 내가 아니까. 응? 그걸 공부 안 했어요. 망자. 그리고 유튜브에서 맨날 다 그랬어. 죽을 사람 오면 다 알아본다. 죽을 사람 오면 다 알아본다. 야, 어디서 거짓말해, 무속인들이. 어? 내가 간 거예요. 작년에. 근데 다 못 알아봤어요. 죽은 사람들의 사주를. 못 본가 봐. 나는 곧 있으면 죽습니다. 말해야 하니까. 실체를요. 어? 내 정체 다 알아니까. 다 모른가 봐, 망자라는 게. 그럼 귀신이 만만해 보인다. 귀신도 만만해 보이고 망자도 만만해 보인다. 무속인들은. 어? 나는 가야는, 나는 이제 죽어요. 근데 죽기 싫은데 가야 하니까 이 운명 받았기 때문에 사주를 그딴 식으로 보고 썸사를 그딴 식으로 보고 나는 곧 있으면 죽어요. 이제 엄마도 못 보고 동생도 못 봐요. 매일매일 또 다, 다가오고 또 귀신에 사투하고. 야, 모든 무속인들 싫어하는 이병이거든. 병이거든. 계속 괴롭히고 가야 하거든. 이게 사망합니다. 다 고, 공부를 안 했나 봐, 무속 공부를.
올리는 거예요. 다 알아야 하니까. 망자가 모른가 봐. 만만해 보이니까. 귀신놈들이 많아 내 몸에. 내 몸에 귀신이 많고 이제 가야 하니까 가시가밖에 안 되니까 다 몰라. 망자가 뭔지 모르고 공부를 안 했다는 거야. 귀신 공부.